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학교과서 백삼십이 쪽과 백삼십삼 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일. 관련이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도형과 도형 이름을 연결하는 문제인데요. 첫 번째 도형을 보겠습니다. 꼭지점, 변, 그리고 각이 모두 여섯 개인 도형입니다. 어떤 도형인가요? 네, 맞습니다. 육각형입니다. 두 번째 도형은 꼭지점과 변, 각이 모두 여덟 개인 도형입니다. 무엇일까요? 네, 팔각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이. 도형 중 다각형이 아닌 것의 기호를 쓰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삼각형, 사각형, 원 세 개의 도형이 주어져 있는데요. 다각형의 정의를 생각해보면 다각형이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말합니다. 다각형의 조건에 맞지 않은 것은 기호, 다, 원입니다. 그 이유는 선분이 아닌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 삼. 칠각형을 그려보세요. 칠각형은 꼭지점과 변 그리고 각이 모두 일곱 개인 도형을 말합니다. 선생님은 먼저 꼭지점을 일곱 개 정한 후 겹치지 않게 변을 일곱 개 그려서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도 변이 겹치지 않게 칠각형을 그려보세요. 문제 사. 다음 도형이 정다각형인지 생각해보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먼저 정다각형의 정의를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정다각형이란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을 말합니다. 그럼 먼저 주어진 도형의 변의 길이가 같은지 화면과 같이 비교해보면 변의 길이가 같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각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역시 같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은 정다각형이 아니다. 그 이유는 다각형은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오.
도형에 대각선을 모두 그어보고 대각선의 수를 세어보세요. 대각선이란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말하는데요. 주어진 도형에 대각선을 그어보면 화면과 같이 다섯 개를 그을 수 있습니다. 문제 육. 보기의 모양 조각을 모두 사용하여 주어진 모양을 채워보세요. 삼각형과 사다리꼴이 주어져 있고 모양 조각을 모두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은 삼각형 세 개와 사다리꼴 세 개를 이용하여 화면과 같이 채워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채운 방법과 비교해보세요. 오늘은 수학교과서 백삼십이 쪽과 백삼십삼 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풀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